예, 안녕하십니까. 예, 제주이산입니다. 자, 시월 십칠일 예, 토요일 경주입니다. 어, 토요일 경주에서는 지금 일 경주와 예, 오 경주, 육 경주 이렇게 세 개 경주인데 지금 굴, 예, 아주 굴, 굴따락한 예, 경주가 있죠. 예, 오 경주에서는 예, 지금 예, 한라마 예, 제주 도지사배 예, 예, 대상경주, 그리고 어, 육 경주에서는 예, 제주마 예, 제주 도지사배 예, 클래식 예, 대상경주입니다. 아, 이렇게 큰 경주들을 지금 예, 뒤에 오 경주와 육 경주 이렇게 예, 두 경주가 자리가 잡고 있는데, 자, 변함없이 자, 오 경주, 육 경주 예, 아주 좋은 내용, 좋은 조교 어, 예, 바탕으로 예, 한번 아주 자, 자, 제대로 된 예, 풀어쓰기 한번 해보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좋은 결과와 좋은 답으로 또 토요일 경주 우리 또 예, 팬 여러분께 예, 이렇게 답으로 드리겠고, 풀어쓰기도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자, 일 경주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경주는 천삼백 점 이하 예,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열두가 자리를 채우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대가리는 나와 있다. 예, 대가리는 나와 있죠. 예, 이 대가리를 놓고 후착 공략이 문제인데, 자, 후착 공략도 지금 굉장히 이 마필이 지금 기복이 심했는데 걸음이 올라온 마필 사 번마 태은상성, 예, 한라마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조교시켰고, 또 예, 오늘은 또 예, 제주마와 훈련을 하는데, 예, 제주마가 따라오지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걸음이 많이 좋아졌어요. 자, 사 번마 태은상성. 자, 채식이 관건이나 채식이 지금 정상 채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츰차츰 채식이 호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예, 오 번마 하늘신궁. 또 십오 조에서 동반 출전하고 있는 일 번마 일출과 구 번마 화이팅이 있는데, 일 번마 일출. 지난번에 이거 일 번마 일출 제가 이 터보킹과 탐나봄을 팔 점 육 배 한방 추천경주, 예, 그냥 한방, 예, 때려 들었을 때, 예, 제가 이거 일출 뒤로 돌려, 돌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 성공했던 경주인데, 자, 이번에는 좀 보셔야 돼요. 예, 그때보다는 편성이 더 헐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마 일출, 마지막으로 십 번마 푸른 기상. 예, 이 마필도 지금 승급 후에 지금 약간 무딘 걸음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단거리에서는 가능한 마필, 예, 십 번마 푸른 기상까지. 자, 이번 경주는 그냥 간단하게 좀 풀겠습니다. 자, 육 번마 파트너를 대가리를 놓고 사 번, 오 번, 일 번 아니면 사 번, 오 번, 십 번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육 놓고 사 번, 오 번 딱 두 방 때리시고 일 번, 십 번 에, 현장에 맞아야 한 마필을 삼복으로 안고 가겠습니다. 일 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오 경주 메인 승부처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처 그냥 어, 자신있게 때려먹어 보겠다. 자, 관심권에 두는 마필 사 번마 말리왕, 신, 오 번마 신천돌체 관리마죠. 자, 육 번마 와신상담, 칠 번마 견인불발, 팔 번마 추종 블록까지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사, 오, 육, 칠, 팔, 사, 오, 육, 칠, 팔 끝났습니다. 일단. 자, 여기서 끝났는데 문제는 충마. 예, 칠 번마 견인불발 그대로 육십오, 육십오 일 점 오 킬로그램 올려준 게 아니고 육십오 달고 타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 예, 육십오 킬로그램. 제주경마장 최고의 부중을 갖고 있는 진취보단 바로 한 단계 밑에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마필이 지금 적정거리가 천칠백, 그러니까 장거리를 선행으로 뛰어야만 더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자, 그 정도의 컨디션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하지만 약간 일 퍼센트의 부드, 미덥지 않은 부분도 섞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칠 번마 견인불발은 현장까지 한번 안고 가겠습니다. 자, 이 마필 십팔 조에도 출전하고 있는 마필인데 육 번마 와신상담도 소속조 마필이죠. 예, 안덕수 기수. 지금 육 경주에도 안덕수 기수가 지금 기승하는 마필이 배제를 못하는 마필인데, 자, 여기서도 지금 와신상담. 지금 조교사가 이 마필 지금 공을 들이는데 견인불발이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와신상담이 조금 이따 나옵니다. 두 마필 다 지금 조교사 손을 다 탔어요. 굉장히 공도 공도 이런 공이 없어. 너무너무 공들여가지고 육 번 칠 번이 다 이거 될 것 같은 느낌까지 와요. 그렇기 때문에 육 번마 와신상담, 칠 번마 견인불발, 오 번마 신천돌체도 배제를 못하는 마필이고 오십팔 킬로미터면은 적정 핸디를 받았어요. 지금 이 마필도 직전에 육십이 킬로미터까지 받았죠. 그런데도 조금 아쉬운, 아쉬운 걸음을 보였고, 오십팔 킬로미터 정도는 거뜨네요, 이 마필도. 그리고 내가, 제가 또 관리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의 상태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잘 알 수 있다. 이 마필로 저희, 저 앞에 오시는, 저와 같이 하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은 절대 실망을 해본 적이 없다. 분명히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때는 물론 아쉽게 삼착했지만 제가 잘랐습니다. 과감하게.
네, 맹렬, 맹렬한이 들어와서 지금 망했지. 말량 축으로, 예, 한번 때렸던 경주인데, 음, 구 번마 신천돌체는 잘라, 잘라드렸던 경주였다. 자, 이번에도 확실하게 체크가 됐기 때문에 자르든 안고 가든 그건 제가 알아서 현장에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마 말리양 역시 굉장히 잘 탔어요. 지난번. 예, 김홍공 기수가 이마피를 안 타고 지금 팔 번마 추종불로를 탔다. 추종불로 또 직전에 또 이거 삼 번, 일 번 한 방 가자 했는데, 예, 진짜 코차예요. 사실 거의 사진 판정으로 져버렸어요. 굉장히 분통이 터지고 아, 아쉬웠는데, 이 마필이 최근에 컨디션이 한번 떨어지면서, 예, 산통이 있었죠. 구월 한 이십일경 산통을 겪고 나서 그 뒤로부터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바닥을 쳤는데, 자, 컨디션 회복이 그냥 올라왔다. 예전 컨디션 백 퍼센트는 아닌데 구십 퍼센트까지는 올라왔어요. 그럼, 그러면 믿을 수도 있는 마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팔 번마 추종불로까지 어느 한 번 마필 다 무시는 못하는데, 자, 여기서 제가 메인 승부처 경주라고 지정을 하-, 한 이유는 여기에 오 두에서 인기 마필들 이 두를 분명히 잘라드립니다. 이 두를 분명히 잘라드리고 강하게 한번 붙어보겠다. 진짜 이거 충마 잡고 두 방 이내로 한번 끝내겠습니다. 이 뭐 삼 두 안 가도 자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경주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까지 예, 현장까지 꼭, 예, 안고 가는 메인 승부처 경주다. 이렇게 공지를 해드리면서, 예, 꼭 답으로, 예, 적중만이, 예, 살 길이기 때문에, 예, 답으로, 예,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기마장, 예, 육경주, 예, 제주 도지사배, 예, 오픈 경주입니다. 자, 오픈 경주 제주기마장 최고의 제주 마필들, 예, 직전에 오경주에서는 제주기마장 한라마 최고의 마필들 십이 번 게이트. 이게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게 딱 이렇게 큰, 어, 대상 경주 아니면은 열두 마리가 게이트가 안 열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열두 마리 풀 게이트. 자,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충마 선정부터 모든 게 지금, 예, 관건이고, 끄떡하면은 큰 배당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경주다. 자, 이번 경주는 제가 추천 경주는 진행은 안 하고 있어요. 어려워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들 수 있는 마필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게 되면 너무 어려워. 강축을 잡는다고 해도 후착도 문제고, 후착을 잡, 이 강축도 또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마필들도 아니고, 제가 자신이 없는 게 아니고 자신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너무 어려워요.
그만큼 마필들 조교가 너무너무 오랫동안 잘 됐기 때문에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제가 오픈을 해드리면서 한번 진행하는 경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십이 조에서 동반 출전하고 있는 이 번 마필 원당봉과 십 번마 새벽여울, 언제나 인기권 안에 있는 마필이죠. 이 번마 원당봉. 어, 굉장히 지금 오픈 경주까지, 이 오픈 등급에 올라올 때까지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면서 올라온 마필. 외형상, 외적, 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에서는 힘이 장사예요, 장사. 진짜 이 한라마하고 같이 숫보를 때리면은 이 말 굽소리가 제주마 굽소리가 아니에요. 진짜 한라마만큼 굉장히 힘 있는 주폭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 이 번마 원당봉. 예, 대가리까지도 가능한 마필이 아닌가. 자, 여기에 십팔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마필이죠. 자, 여기 지금 십팔 조에서 지금 두 마필이 나와 있는데, 지금 구 번마 새벽행진과 예, 십일 번마 백만장자 이 두 마필이 나와 있는데, 십일 번마 백만장자보다는 구 번마 새벽행진 쪽으로 원율 기수가 예, 직전 제주사랑 농촌사랑 특별경주에서 예, 우승을 걸머, 예, 거머쥔 마필인데, 자, 이 마필이 지금 오 주 동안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도 마필 상태, 체중 관리부터 모든 게 잘 됐다. 그렇기 때문에 예, 구 번마 새벽행진 쪽으로 예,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 예, 그리고 또 십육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사 번마 백호신청과 오 번마 불멸의 여신, 여기까지 무조건 보셔야 돼요 지금. 자, 여기서 조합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번마 원당복을 충마로 세웠을 때 구 번마 백만장자, 거기에 십육 조, 십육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사 번마 백호신청과 오 번마 불멸의 여신, 전부 다 끝. 자, 이 번, 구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압축을 해보는데, 여기에 한 마필만 더 거론을 하자면은 일 번마 삼 단 황제까지. 이 지금 제가 거론한 오 두에서는 끝났어요. 하지만 이게 충마가 바뀔 수도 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충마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조교 잘된 마필이 지금 이 오 두에 다 있어요. 지금 여기에 지금 구 번마 새벽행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당봉을 앞지른 마필이 있고, 또 조교, 체중 관리, 조, 조교사 굉장히 손을 많이 탄 마필 구 번마. 이 번 축이냐 구 번 축이냐 이렇게 가셔도 되는 경주. 예, 조금 여러 구멍이 되겠지만 환수는 충분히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육 경주는 좀 조심스럽게 좀 가는데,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일, 이, 사, 오, 구 이렇게 여러 두로 조합을 하시고, 안 그러시면은 예, 배당으로 예, 공략을 해볼 수도 있는 경주다. 자, 현장 이 육 경주도 현장에서 맞으면은 좀 배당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공략을 해보겠어요. 자, 지금까지 예, 시월 십칠일 제주이산가 재란 풀어쓰기 예, 코너였습니다. 어, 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조기 보면서 예, 좀 좋았던 마필 이렇게 거론을 해드렸고, 시간이 너무 길게 끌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짧게 이렇게 부연 설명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좋은 내용 예, 적중으로 또 삼 주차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